어, 꼴씨가 손님들 식사하시게 엄마 좀 도와줘.
네, 아싸.
어, 뭐하니? 빨리 안 오고.
어, 네.
자, 이건 이가 안 좋은 염소 할아버지 거다.
어, 네.
음. 냐? 아니, 나보고 채소를 먹으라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네.
어, 이건 딱딱한 걸 좋아하는 다람쥐 아줌마 거.
네. <laughs> 아싸. <laughs>
음.
아니, 이 딱딱한 걸 나보고 먹으라고? 에이.
<laughs> 할아버지, 도토리가 얼마나 맛있는데요. 자, 이건 비린 음식을 좋아하는 고양이 아저씨 앞에 놓아라.
어, 어? 이거 누구 앞에 놓으라고 했지? 에이, 모르겠다. <laughs>
응? 어, 어, 비린내.
냐.
이걸 어떻게 먹어?
그건 내가 좋아하는 건데. 냐.
응. 응.
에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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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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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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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읍시다.
먹읍시다.
먹읍시다. 뭐야?
나는 나는 생선. 야옹야옹 고양이는 나를 좋아해. 그러면 어디로 갈까? 나는 나는 도토리. 대굴대굴 다람쥐는 나만 좋아해. 내 자리는 어디지?
나는 나는 채소 음메 음메 염소가 정말 좋아해. 그러면 어디로 갈까? 이리저리 왔다 갔다 아이고 힘들어. 정신없이 돌고 돌아 아이고 힘들어.
와, 내가 좋아하는
<laughs>
이건
생선.
나는 이게 좋아.
까람이가 해야지. 근데 이거야?
<laughs>
응?
야,
이거랑 이것도 까람.
어?
곰디 안녕.
어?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친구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너희도 안녕.
안녕, 안녕, 즐겁게 안녕.
안녕.
너희들 뭐해?
아, 소꿉놀이.
예, 내가 아빠. <laughs> 에헴, 여보, 저녁엔 무슨 반찬을 하나요?
오호호, 김치찌개요.
오늘은 생선찌개를 먹고 싶은데.
아이, 그냥 김치찌개 먹는다고 그래. 으휴.
우리 아빠는 생선찌개 좋아해.
아, 진짜. 으휴.
어, 엄마, 아빠를 위해 생선찌개를 해주세요.
어, 그래. 알았다.
<laughs>
채, 곰디 말만 듣네. 이.
자.